수업을 약간 좀 복습을 잠깐 해보려고 해요. 4번입니다. 4번은 필요와 욕구 사이의 경계를 파악하는 것이 지속 가능한 형태로 상호 공급을 재창조할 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었죠. 상호 공급을 지속적인 형태로 재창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타인이 음식이나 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량으로 불필요한 재료를 모아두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죠. 그 다음 <clears throat> 이 부분이 어려우실 텐데요. 이 부분과 뒤에 부분만 번역을 해드릴게요. 타인을 억압하는 사회는, 여기서 타인은 음식이 또는 집이 없는 사람이 되겠지요? 음식이나 집이 없는 사람을 억압하는 거예요. 왜요? Bloat oneself예요. 그래서 oneself는 itself예요. 이건 society를 받은 거겠죠. 사회 자체입니다. It이에요, itself. 자신의 배를 불린다라고 하는 것은 그냥 우리 그냥 부자 이렇게 이야기합시다. 불필요한 재화를 모으는 부자들이에요. 부자. 부자가 자신의 배를 불리려고 못 사는 사람들을 억압한다. 만약에 그런 사회가 있다면 외국에만 피해를 끼치는 데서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어디로 이어진다고요? 피해가? 계속해서 국내에도 피해를 준다. 이렇게 된 거죠. 국내에는 어떤 피해가 될까요? 윤리라고 했을 때 이 윤리는 뭐예요? 자신의 배를 불리려고 타인을 뭐 하는 거? 억압한다라는 그 윤리죠. 그 윤리는요, 국내에서는 외국하고 반대 착취의 모습으로 드러나게 될 거라고요. 착취의 형태를 띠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럼 착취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나쁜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자, 이런 상황이다. 이 상황을, 착취하는 상황을 조금 개선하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봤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노력인지 좀 볼게요. 내용이 좀 여러 개로 끊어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끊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해석해 볼게요. 커뮤니티는 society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공동체가, 사회가요. 사회가 그 자신의 그 지역사회의 지역의 자원입니다. 그게 인적 자원이건 뭐 돈이건 시간이건 간에 그 자원입니다. 지역에 있는 자원을 효과적으로 사용함에 따라서 사회가 효과적인 사용을 증가시킨다는 이야기는 지역 자원을 효과적으로 쓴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죠? 사회가 지역의 자원을 효과적으로 사용함으로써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그 창의성과 그 노력이 개선된 상황으로 이어지겠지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효과적으로 썼어? 그 창의성과 노력을 통해서 상황이 뭐 하게 돼요? 개선됐죠. 하지만 그랬어요. 하지만 개선된 상황으로 이어지지만 그 과정에서 누군가가 이뤄낸 부가, 부유함이 다른 사람을 희생시켰다면 그 개선된 상황 속에서 일어났었던 많은 선의와 노력과 거기에 들어간 자원은 없어지게 된다고. 사라져버리는 거나 똑같다고. 왜? 분노 때문에. 분노 속에서, 또 반란 속에서, 또 억압 속에서 사라지게 될 거다라는 거. 누군가를 희생하는데 억압이 있었어. 그러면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없어진다고. 그 과정에서 반란이 일어났어. 그럼 이 모든 것들이 없어진다고. 이해가 됐나요? 따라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다른 사람을 희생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공동체나 사회의 개발이나 발전의 초점이 모든 사람의 삶의 질을 확보해주고 개선하는 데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